부산시 교육청은 수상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올해 초등학교 3, 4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수영교육을 확대 실시하고 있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이 2016학년도 상반기 신규 원어민 영어보조교사의 수업 능력 향상을 위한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청룡초등학교가 그동안 배운 외국어를 실생활에 적용해 볼 수 있는 다중언어 배우기 톡톡 체험마트를 운영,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동삼초등학교는 전통 예절을 통한 올바른 인성 함양을 위해 학교장과 함께하는 다도교육을 펼쳤습니다. 부산학생예술문화회관이 고등학생들을 위해 운영하는 인문예술진로 아카데미가 열띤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부산 어린이회관에서 운영 중인 숲의 꿈 프로그램이 어린이들의 자연 배움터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현장을 정책 공감에서 만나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교육뉴스 오시흥입니다. 학생들의 꿈을 키우는 신나는 교육, 감성을 가꾸는 건강한 교육, 함께 만드는 행복한 부산교육 현장. 제497회 부산교육 현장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즐거운 물놀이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매년 빈번하게 발생하는 수상 안전사고에 대한 대책은 미비한 실정인데요. 이 가운데 부산시 교육청은 올해 초등학교 3, 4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수영교육을 확대 실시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수영장에 모인 어린이들, 선생님의 시범을 보고 따라하는 폼이 아직 서툴지만 즐거워 보입니다. 지난 3월부터 실시 중인 수상교육 현장인데요. 관내 수영장과 업무 협약을 체결, 오는 12월까지 연간 10시간씩 수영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장소와 전문 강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수영을 배우며 물에 대한 적응력을 높이고 비상시 스스로를 보호하는 능력을 기르는 시간. 여기에 균형 있는 신체 발달과 심폐기능 강화 등 기초 체력도 다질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새로운 출발을 앞둔 신규 원어민 교사와 한국인 영어 교사가 만났습니다. 자유롭게 소통 협력하며 영어 수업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애로사항을 함께 나누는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부산시 교육청 신규 원어민 영어 보조교사 역량 강화 워크숍입니다.
부산시 교육청 세미나실에 모인 참가자들, 얼굴을 맞대고 조별 토론의 한창인데요. 동래 해운대 교육지원청 소속 초등학교 원어민 교사와 수업 협력 교사들입니다. 코티칭을 위한 서로 간의 역할 분담부터 부진학생 지도 방안 등 다양한 주제에 관한 토의와 발표가 이루어집니다. 이외에도 실제 수업 시연과 경력 있는 원어민 교사의 우수 수업 사례 발표까지 짜임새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원어민 교사와 수업협력 교사 226명을 대상으로 열린 이번 워크숍은 학교별 및 교육지원청별 4개 그룹으로 나누어 지난 6월 2일부터 13일까지 4회에 걸쳐 실시됐는데요. 신규 원어민 교사의 역량 강화뿐 아니라 한국 사회 적응에도 큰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I think this is a great class. It's given me lots of ways to improve my own classroom, and it's given me also ideas that I can take back to me to America when I eventually go back and teach there. But I think it's just overall great for us teachers and especially for the students that will be able to improve their life in the classroom.
글로벌 시대, 주도적으로 즐기며 익히는 외국어 교육이 각광을 받고 있는 가운데 청룡초등학교에서는 외국어를 실생활에 적용하는 다중언어 배우기 톡톡 체험마트를 개설해 학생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본어, 중국어, 베트남어, 낯선 외국어로 가득한 톡톡 체험마트. 학생들의 얼굴에 호기심과 즐거움이 가득한데요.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 놀이를 통해 학교에서 배운 다중언어를 직접 말하고 들으며 표현해보는 중입니다. 2016학년도 다중언어 교육 연구학교로 선정된 청룡초등학교는 다중언어 교육과 다채로운 문화체험을 통해 학생들이 글로벌 소양을 쌓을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상체험실, 문구점, 공예체험실 등 12개의 다양한 부스가 마련된 톡톡 체험마트는 학생들이 다중언어 학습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소통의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こんにちは。私はイエランです。私は청룡초등학교 6年生です。 오늘 다중언어 체험마트에서 옷 입어보기, 퀴즈 맞추기 등 여러 체험활동을 하며 배웠던 표현을 실습해보니 재미있었고 즐거웠습니다. 우리 학교가 베트남어, 일본어, 중국어를 배울 수 있는 다중언어 학교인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바쁜 생활 속 차 한 잔의 여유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지난 6월 14일 동삼초등학교 학생들도 책 대신 찻잔을 들고 아주 특별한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학교장과 함께하는 다도교육 현장입니다.
은은한 차향기로 가득한 동삼초등학교 예절실. 다소곳하게 한복을 차려입은 학생들의 표정이 오늘따라 사뭇 진지합니다. 교장 선생님이 직접 다도 시범을 선보이자 조심스레 따라해 보는데요. 고사리 손끝에 마음을 담아 차를 내리는 모습이 제법 의젓함을 풍깁니다.
전통 예절과 함께하는 다도 교육을 통하여 학생들로 하여금 올바른 행동 습관을 형성하고 참을성과 배려심, 주의력과 집중력을 기르게 하며 예의와 공경심을 배우게 함으로써 학교 폭력 예방 및 올바른 인성 함양에 힘쓰고 있습니다.
차 마시는 법, 차의 효능 등 차에 대한 예절을 배우고 익히며 우리나라 전통 문화를 체험해본 학생들. 동삼초등학교는 전교생이 다도를 통해 올바른 인성의 학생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인 다도 교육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부산학생예술문화회관은 인문예술 분야에 관심이 많은 고등학생들을 위해 지난 2013년부터 인문예술진로 아카데미를 개최해오고 있는데요. 평소 접하기 힘든 인문예술 분야 전문가들의 특색 있는 강연에 올해도 학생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예전 그 마음 사라졌단 게.
올해 아카데미에 초청된 4명의 전문가 중 첫 번째 주자는 가수이자 작곡가인 하림. 대중음악의 이해와 가수로서의 역할이라는 주제 아래 음악인으로서의 삶에 대한 진솔한 강연을 펼치며 음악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북돋워 주었습니다. 지난 6월 18일 시작된 이번 아카데미는 오는 10월까지 총 4회에 걸쳐 진행될 예정인데요. 향후 전문 방송인, 음악 평론가 등 다양한 분야 전문가들이 나서 학생들의 진로 설계는 물론 인문 예술적 감성을 가꾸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우수한 교육정책과 우리 학생들의 교육활동을 소개하는 정책공감 시간입니다. 초록나무와 풀이 우거진 자연의 쉼터, 숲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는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어린이들에게 올바른 인성과 풍부한 감성을 길러주는 소중한 배움터이기 때문입니다. 부산 어린이회관에서 운영 중인 숲의 꿈 프로그램도 그중 하나인데요. 푸르름이 가득한 현장, 장지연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숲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는 보물찾기를 하던 어린 시절 추억이 떠오르곤 하는데요. 이 우거진 숲에서 보물을 찾았을 때 그 기쁨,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가만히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 숲 자체가 이미 우리에게 보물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백양산에 나왔는데요. 이곳에서 펼쳐지는 숲의 꿈 프로그램, 어떤 내용인지 저와 함께 숲으로 출발해 보시죠. 부산 어린이회관은 초등학교 31개교 4, 5, 6학년 학생 3천여 명을 대상으로 자연 친화적 숲 생태 교육인 숲으로 가자 숲의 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문 숲 해설가와 함께 부산 어린이회관 인근 3개의 숲 코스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각 코스마다 색다른 매력이 있다고요?
이 숲에서는 자기 주도적 관찰 학습과 걷기 명상이 이루어지는 곳인데요. 이 코스에서는 조림에 의한 그 편백나무와 삼나무 등이 상록 침엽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피톤치드를 풍부하게 느끼고 또 숲의 계층 구조를 관찰할 수 있는 좋은 생태 지역이에요. 특히 걷기 명상을 통해서 심신휴양은 물론 자연 친화적 감성 교육도 기대할 수 있는 숲입니다.
가장 먼저 제1코스부터 둘러볼까요? 숲 입구에서 출발, 숲사랑 꿈터로 돌아오는 약 1km의 숲길에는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숲에서 놀자라는 주제에 맞춰 하늘 거울로 숲 4D 체험하기, 나무 기둥 자리 바꾸기, 생태의자 만들기 등 재미있는 오감 생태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제2코스의 사랑길에는 배움이 있습니다. 1.5km를 걷는 동안 백양산 부산 국가지질공원의 암석변천과 도심하천의 발원지를 살펴보고 루페, 청진기 등의 관찰 교구를 이용해 소나무, 벚나무, 삼나무 등 각종 나무를 관찰할 수 있는데요. 숲속으로 한 발짝 더 다가가 보다 넓고 깊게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약 2km에 달하는 가장 긴 코스인 꿈길에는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피톤치드가 풍부한 편백나무 숲 명상길 위에서 자연의 싱그러움을 만끽하고 신비로운 숲 계층 구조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는데요. 어느덧 자연과 하나가 된 어린이들의 얼굴에 숲을 닮은 초록빛깔 미소가 번집니다.
처음에 올라갈 때 정말 힘들었는데 숲에 대해서 막 꽃이 밑으로 자라는 나무도 있고 벌레들도 많이 살고 하는 거 많이 알게 되어서 좋았고 여기서도 정말 좋은 추억 된 것 같습니다.
도심 속 학교 생활에서 다소 지쳐있던 우리 아이들의 몸과 마음이 숲의 좋은 기운으로 인해서 재충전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코스별로 마련된 다양한 프로그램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 스스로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그리고 또 서로 힘이 되어 보기도 하며 아이들의 감수성, 배려심, 그리고 생명 존중 의식, 환경 보존 의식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산 어린이회관은 오는 10월까지 이어질 숲의 꿈 프로그램 외에도 가족들을 위한 숲체험 프로그램, 시민 모두가 함께하는 숲축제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건전한 가족문화 형성과 여가 활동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초등학생을 둔 가족을 위해서는 토요가족 숲체험 프로그램에 의해서 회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저희들이 접수를 받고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학기에 저희들이 일반 시민과 가족 그리고 학생들 대상으로 한 숲체험 한마당 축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모난 교실 밖으로 걸어나와 자연이라는 소중한 친구를 만난 우리 아이들. 즐겁게 체험하고 참여하면서 스스로의 꿈을 키워나가는 특별한 하루가 된 것 같네요. 앞으로도 이런 숲 체험 프로그램이 많아져서 우리 시민들도 자연과 함께 더불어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정책공감의 장지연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부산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행복한 부산교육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